White Disk Manipulator는 어떻게 작동하나요? 기본적으로 그것은 우리에게 어, 디스크 안에 모든 아이템을 주는 거예요. 그것들을 창고에 넣을 거예요. 지금 우리가 뭘 가지고 있든 상관없이 아이템이 있는 디스크요. 없는 걸 넣어볼게요. 디스크에 아이템을 넣으려면 디스크 드라이브가 필요해요. 여기 디스크를 넣고 우선순위를 높게 두 번째로 설정해요. 그리드를 가져와서 OA 시계에 연결해요. 이걸 Creative Controller 등과 연결해요. 이제 디스크가 load돼야 하는데 우선순위가 칠십오라 storage 블록으로 갔네요. 우선순위를 낮추면 이해가 안 되네요. 제가 넣었는데 우선순위를 잘 설정했는데 다시 해볼게요. 아, 이게 블랙리스트 모드네요. 블랙리스트 모드에선 OA 시계가 통과 안 돼요. 좋아, 이제 whitelist 모드네. 이제 통과시킬 거야, 맞지? 바로 그거야. 역시나 whitelist 모드였어. 자, 이제 이 천 개의 OA 아이템이 있어. 우클릭하고 넣고 빼면 빠르게 처리돼. 속도 업그레이드를 여기 쓸 수 있겠지? Stack 업그레이드로 더 빨리 할 수 있어. 디스크가 비었고 여기 다 load됐어. 정말 간단하지? 이렇게 쉽게 문제없이 이 도구를 쓸 수 있어. Refined Storage Guide 좋았길 바라. 빠르고 간단하게 설명한 것 같아. 에이이 투 같은 모드보다 덜 복잡해. Applied Energistics 투도 한번 봐. 더 복잡하지만 기능도 많아. 한번 살펴보세요.